워프 열차 연산 시스템은 해당 행동에 약 십사 퍼센트의 정리 기여도가 있음을 판단했습니다. 문제를 감지했으나 워프 열차 연산 시스템은 해당 요소가 큰 문제가 아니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알립니다. 노력해 주십시오. 특이성 감지 센서, 청소 타입 비확인. 위험 인물이 다소 위축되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사냥 시작. 흐릿한 등화, 곱게 접은 종이에 번졌으니 식후의 하늘, 용이 되어.
나는 돈키호테! 라만차랜드의 돈키호테다!
특이성 감지 센서에서 흔
사냥 시작.
흐릿한 동화, 곱게 접은 종이에 번졌으니 식후의 하늘, 용이 되어 빈 벼에 남았구나. 그? 자, 다음. 모든 무상무병 시선을 와야 저 바다로, 기꺼이 오랜만에 저 풍진 세상으로. 모든 무상무병 시선을 와야 저 바다로, 기꺼이 저 풍진 세상으로.
공격성 진단 장치에서 고위험 공격이 예고되었음을 안내드립니다.
사냥 시작. 사냥 시작.
특이성 감지 센서, 청소 타입 B 확인. 위험 인물이 다소 위축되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사냥 시작.
유혈적 폭력 사태의 진압 가능성이 오십 퍼센트를 상회했습니다.
사냥 시작.
승객 일부의 문제를 감지했으나 워프 열차 연산 시스템은 해당 요소가 큰 문제가 아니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특이성 감지 센서, 청소 타입 B 확인. 위험 인물이 다소 위축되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유혈적 폭력 사태 발생 중. 열차 내에 남아있는 정리요원은 신속한 상황 종료를 위해 노력해 주십시오. 생명유지장치의 활성화를 확인했습니다. 아닙니다. 큰 부상을 입은 요원이 있다면 신속히 장치에 해당되고.
사탕 안 주면 혼나.
모범 열차 내 정리 요원에게 안내 말씀드립니다. 현재 특정 객실에서 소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시스템 처치를 부탁드립니다. 워프 열차 연산 시스템이 정리 방식의 선택이 적절했음을 판단했습니다. 훌륭합니다. 특정 요원이 심각한 부상을 입은 것을 감지했습니다. 만약 스스로 움직일 수 있다면 통로에 청소를 끝내고 하차할 것을 제안합니다.
쉬시게.
특이성 감지 센서, 청소 타입 비확인. 위험 인물이 다소
흐릿한 교환 곱게 접은 종이의 광자분 식후에 용서 빈
특정 요원이 심각한 부상을 입은 것을 감지했습니다.
흐릿한 교환 곱게 접은 종이의 광자분 식후에 용서 빈
시스템은 해당 행동의 약 십사 퍼센트의 정리 기여도가 있음을 판단했습니다. 일부 위험 요소가 표출된 것을 감지했습니다.
아이코.
열차 내 비상 상황.
사냥에 도움이 되겠는데요?
우리 열차의 예정된 청소 시간이 것을 제안합니다.
흐릿한 교환 곱게 접은 종이의 광자분 식후에 용서 빈 병에 남았구나.
특이성 감지 센서에서 흔치 않은 이상 현상이 예고되었음을 안내드립니다.
사냥 시작. 이 구역의 혈귀는 더 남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다음 사냥터로 가볼까요?